잘 잤어? 쓱배송이었어요. 식빵. 잉? 우리 집 식빵. 안 구운 식빵. 무거워. 우유. 에이, 먹지 마. 우유. <laughs> 먹지 마. 우유랑 플레인 요거트. 나 혼자 산다 연경 언니 나온 걸 보고 김밥이 만들어 먹고 싶어서 이거 단무지랑 우엉을 샀고, 유튜브를 보는데 짜파구리에다가 파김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게 너무 먹고 싶어서 파김치를 좀 사봤어요. 이게 후기가 좋더라고요. 파게로라고 써있는데 약간 샐러드 같은 거에 넣는 야채인가 봐요. 상추랑 양상추의 식감 어디 그 가운데쯤에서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. 제 최애 라면에 드는 짜파게티. 김밥에 넣을 오이. 몽둥이야, 맞아. 식초를 다 먹어서 식초. 저는 이 사과 식초를 좋아해서 늘 이거를 먹어요. 미림이 근데 뭐 생강맛 이런 거밖에 없어서 이거 노브랜드 거를 한번 사봤어요. 미술. 김밥, 김, 양파가 다 떨어져서 양파, 참치김밥도 할 건데 참치를 샀는데 이게 너무 좀 조금이잖아요. 이렇게 얇아요. 그래서 이거를 3개를 사야 한 줄은 나오려나? 이렇게. 토마토를 좀 샀습니다. 토마토. 암튼 쓱배송 끝. 봉봉! 봉봉도 인사해야지. 자, 하우스. 봉봉도 인사를 해야지. 예의 바르게 싹. 귀염둥이 봉봉이에요. 성격은 조금 더럽지만 얼굴은 귀엽죠? 보글보글 끓이자. 이거 뚜껑 덮어놓을까? 응. 파김치랑 얼마나 맛있을까? 나 너무 기대돼. 와. 먹고 너구리는 반만. 맞지?
너구리도 다 넣는 거 아니야? 원래 그랬나? 나 몰라.
되게 짰던 것 같아. 그렇게 하면 국물이랑.
그래?
응.
그럼 너구리를 반만 넣자. 간을 보지 뭐.
네, 먹어볼게요. 근데 약간 고기 누린내가 살짝 나는데, 먹었을 땐 괜찮네. 아닌가? 면이 딱 좋아. 요렇게가 너무 먹고 싶었다고.
형! 형! 형!
어, 뭐야, 분위기? 다시 너무 보고 싶었는데. 네가 빼돌렸니?
이러는 이유가 뭐야? 대체 우리한테 왜?
네가 내 딸을 나랑 영 안 닮았지? 안 닮아 보이게 여러 번 손을 대서 그렇지. 걔 몸통이 내가 다 물려줬어. 얼굴, 몸, 머리카락, 영혼까지.
연기 너무 잘해.
실패자는 폐기 처분인데.
무서워서 눈물 쬐끔 났어. 파김치 맛있다 여기.
나도 그렇게까지 하긴 싫어. 여태 공들인 게 아까워서. 대신 기회를 줘.
배민 그 슈퍼 뭐 이런 거 시키는 건데 그 이름이 뭐지? 아무튼 그런 거 뭐 5,000원인가? 아니면 무료 배송 채울 게 없어 이거를 사갔어요. 몽슈슈 기야. 와.
뭐 맛있어?
비가 진짜 계속 와가지고 산책 못 갈 줄 알았는데 비가 그쳐서 후다닥 산책 갔다 올 거예요. 얘 지금 화났어요, 얘. 얘 봐. <laughs> 얘 자다 깼어. 다녀올게요. 오늘 혼자 산책해야 돼서 후다닥 다녀올게요. 안녕. 몸이 아주 그냥 말랑말랑해졌어. 흐물흐물. 말랑말랑도 아니야. 굉장히 불쾌한 이 느낌. 이렇게. 와, 이거 크레페 팬 예전에 샀는데 처음 써요. <laughs> 됐어. 일단은 장조림을.
어휴, 다 녹았네, 이것도. 버터. 팬이 생각보다 크네. 될까? 이런 느낌은 아닌데. 어? 어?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실망하지 마. 오, 이렇게 나오시겠다. 스크램블로. <laughs> 스크램블로. 실패! 미안하다. 실패했다. 니 거. 하, 제시도. 내가 옛날엔 이러지 않았는데. <laughs> 안 될 것 같아. 아, 짜증나. 기분이 싹 상하네. 아이씨. 아니, 이거 너무 얇은가? 안 되네. 아, 짜증나. 아이씨. 기분 상했어. 야, 니 건 성공한 거야. 뭐, 내가 더 화나지, 니가 더 화나? 나 지금 진짜 앵그리거든. 응? 그냥 익혀 먹을래. 바다도 다 녹아버렸어. 이럴 거면 스크램블 해서 올려. 내게 좀 더 성공했다, 그래도. 먹자. 짠. 그래도 먹음직스럽네. 어때?
음.
난 사실 참기름이랑 깨놓고 먹는 게 더 좋아.
이제야 왔구나.
제일 맛있겠다.
부정해도 소용없어.
뭔지 알지?
응.
넌 엄마랑 같은 피가 흘러.
근데 또 버터랑 참기름은 좀 그렇잖아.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서 포기를 했지.
만약 나비가 나타나도 절대 죽이지 마.
짭짤해. 파김치랑.
문강태! 정신 차려. 머리를 자른다고 나한테 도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니?
궁합 미쳤지?
일어나.
곰돌이 오늘 포식하네.
<laughs> 뭐에 찌르게?
무서워. 아우, 잘했다, 잘했어.
와, 사이다.
내 동생들 괴롭히지 마.
눈물이 핑 도네. 아, 진짜 완전 상태가 완전 너무
용감해.
성장캐야, 그지? <laughs>
아, 그래서 참 잘 새벽 도시락국에서
어휴, 뺄까? 집이니까 그냥 맨손으로 막 하지 뭐.
담임 목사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
첫 만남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형제는 구두 계약을 했고 이 목사의 기획사에 들어갔는데 그때부터 이 목사가 노골적인 였다고 합니다.
예쁘죠?
송씨 형제와 현우 씨는 연예 기획사를 통해 이 목사를 만났고 가장 최근에는 지난 30여 년간 이 목사가 총애하는 청년들이 거쳐갔다고 전.
조금 달아. 앙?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꿀토스트인데 너무 맛있어요, 이거.
그러니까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Good morning. 오늘은 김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이게 일단 세 공기예요. 바지 좀 입었어?
입었어.
맨날 군더더기 붙여 다니니까. 소금 이 정도. 참기름은 또 여기는 좀 적당히 들어가줘야 맛있어. 달걀 풀어서 너가 지단을 해줘 그러면.
알았어. 맛살만 먹고.
내가 어제 김밥 만드는 거 봤는데 요새 트렌드가 있어.
응. 나 물 쓰고 있는데.
응, 미안.
뭔데? 누드 김밥?
<laughs> 아니.
그러면?
누드김밥이 진짜 우리 초딩 때나 먹던 거 아니냐?
그래서 얘기해봤어. 올드 패션.
저 혼자 하면 너무 오래 걸려서 언니랑 같이 할 거예요. 아무튼 요새 요리 트렌드가 있다고.
그게 뭔데? 말을 해. 트렌드 얘기만 하지 말고.
네가 올드 패션 왜? 이러면서 말 안 들었잖아.
누드 김밥.
재료를 다 얇게 썬 거야.
아, 그게 트렌드야?
오, 다 그렇게 해. 그래서 김밥도 지단을 한 다음에 채치듯이 해가지고 막 뭔지 알지?
얇게 썰어? 하긴 그렇게 해서 요새 계란 왕창 넣어주는 집이 약간 맛집으로 유명하지 않냐?
그러니까
여기도 조미료? 씨, 맛있겠다.
우리만의 비밀이란다.
맛집은 다 그렇게 할 거야 아마.
그러니까 난 맛집에서 먹는 것처럼 맛있게 먹고 싶어. 막 건강한 느낌 말고. 너무 썰기가 어려우니까.
와우.
저 흉물스러운 하드디스크 파우치 좀 치워라.
<laughs> 미안. 집에 도마를 지금 다 저기 해가지고 도마처럼 써야겠다. 일단 4등분을 해볼까? 근데 그거 먼저 하면 안 이쁘댔어. 계란 먼저 올려야겠다.
야, 내 맘대로 할 거야.
너 맘대로 해. 근데 난 얘기만 해준 거지.
그래?
응.
너
내 이 욕심을 막을 길이 없다.
네.
<laughs> 근데 이게 또 참치가 많아야 맛있잖아. 너 참치 많이 넣었어?
적당히 넣었어.
<laughs> 엄청 많이 넣었어.
야, 너보단 조금 넣었어.
야, 뭔 소리야. 너 이거 더 넣었어.
아니라니까?
아니라니까. 네가 그 지금
야, 나 이게 다야, 진짜.
어디?
이만큼이야, 여기 이만큼.
<laughs> 그러니까 너 손가락 2개 굵기만큼 넣었잖아.
자, 싸볼게. 야, 마요네즈 끝에 넣으면 안 돼. 다 터져.
오케이, 꿀팁 검사. 거의 한 두 끼 식사급이야.
아하! 야, 이거 지금 먹자.
아니, 좀만 참자.
하나 먹고 하자.
아니, 좀 참자. 각자 건 각자 먹어야 된단 말이야.
근데 참기름 좀 넉넉히 뿌려.
넉넉히 뿌렸어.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이거 어떡하지?
안 잠겨. 야, 나보다 더 못했구만. <laughs> 네가 더 욕심낸 거 맞다니까?
이거 어떡해. <gasps> 이거 어떡해.
<laughs> 미친, 또 한다 또 해.
<laughs> 야, 김을 반만 썰어줘봐.
또만 더 빼. 야, 이거. 아, 그냥 한 번 더 싸. 김 두 겹으로 먹어 그냥.
알겠어.
<laughs> 그걸 밑으로 놓게 하고. 응. 아니, 나보다 더해 아주 보면. <laughs> 어? 뭘 내가 더하다고?
와, 깜짝 놀랐어. 근데 이 야망을 담기에는 그릇이, 김이라는 그릇이 작다. 짜증나.
너 야망캐 아니잖아. <laughs> 왜 이럴 때만 이렇게 야망이.
나 식욕해야.
왜?
나도 짱짱하게 하고 싶었거든?
그치? 그게 힘 조절이 쉽지 않다.
아쉽다. 여기다가 깨를 왕창 넣어서 숨겨봐야겠다, 구멍을. 어때? 감쪽 같아? 먹어보자.
맛있네. 밤을 이렇게 집어슈. 내 김밥도 한번 보여줘야지. 맛있네.
올라 올라와. <laughs> 이거 심심하면은 이렇게 하나씩 터트린다는? 어? 위험 있게.
<laughs> 위험 있게. <laughs> 위험이 어디가 있는데.
위험이 딱 있잖아. <laughs> 야, 뽁뽁이 양자님 여기 털이 이렇게 튀어나오면 어떡해. 셀프 미용 티나게. 봉봉아, 간식. 뽁뽁이 왕자님. 귀여워. 뭐야, 귀엽게 왔어. 언니가 내려줬어요. <laughs> 제가 청소기 돌릴 동안 언니가 해줬어요. 와, 진짜 엑설런트 너무 맛있다.
맛있다. 오늘 32도거든요. 폭염주의보. 언니가 자꾸 산책 가자 그래서 6시에 가자고 했거든요. 5시에 가자고 지금 땡깡 부리고 있어. 아, 좀만 더 자고 싶어.
싹싹콩싹이는 또 왜 신났대?
옷을 입어야지. 옷을 입어야지. 일로. 이건 배터리야? 손에? 잠깐.
너 마셔. 야, 가자.
내 핸드폰 혹시 거기 있냐?
어, 줄까?
응.
근데 이거 케이스 없이 나가려고?
나 요새 이렇게 다녀.
그래.
쿨하게. 펀 쿨하게.
펀쿨 섹시네. <laughs>
다녀오겠습니다. 공봉아, 안녕해. 안녕. 안녕. <laughs> 가버려. 속상하네. 야, 누나 무시했어? 자세가 안 좋아서 오늘부터 자세 고치는 연습을 할 거예요. 원래 제가 어깨를 되게 굽고 목도 막 이러고 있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어깨를 이렇게, 이렇게 피는 연습을 해야겠어요. 김밥 2차전. 지금은 이번엔 삼겹살 김밥을 만들 거예요. 2차전 재료. <laughs>
눈에 치우자.
마늘.
As you can see, the patient
빵이 귀 좀 치워줘. <laughs> 쳐다봐.